맨투맨 최현진.
자, 오늘도 한번 고객님 만나러 한번 가볼게요. 아, 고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전철 타고 오신 거예요?
네.
아, 안성까지 있나요?
평택까지 있어요.
평택에서 가서 거기서 갈아타신 거죠?
네네. 네네.
네. 먼저 전산에 나와 있는 게 제 이름이에요.
네네.
박수영 부장이고 제 핸드폰 번호를 아까 전화 드렸고요.
네. 네네네.
여기는 하나오토라는 사무실에서 이제 상담을 받고 계신 거고, 요거랑 똑같은지 제가 맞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아, 네네.
왜냐면 허위 딜러들은 일단은 사원증이 없기 때문에 안 가지고 다니거나 아니면 빌려서 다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사원증이 되게 기본적인 거긴 한데 확인을 무조건 해보셔야 돼요. 사고는 없는 걸로 체크하고 그다음 가격 놓고 본 다음에 검색 누르면 아무것도 체크 안 돼 있는 거 보이시죠?
네네네.
여기서 한 번 더 확인을 눌러야 돼요. 확인을 눌러서 보셔야 돼요. 이래야지 정확합니다. 왜냐면 요즘에는 이 상태에서 확인을 안 누르고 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뭐 바꾼다는 그런 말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확인을 다시 한번 눌러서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10년이 넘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범퍼도 이제 점점 밑으로 처지거든요, 모든 차가. 그러니까 그런 생활단차 있는 거고, 여기 보시면 라인이 진짜 잘 맞아요. 휠 자체는 기스는 양 끝에, 끝면에 가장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끝면에만 약간씩 지금 있어요. 예. 근데 예, 타이어는 다 달았어요.
와, 타이어는
뒤에 타이어는 당장은 그건 아닌데 한 30% 남았어요. 여기 보시면 볼트가 들어가죠. 은색 볼트가 들어가요. 색상 똑같이. 옆면이 벗겨져 있나요?
아니요.
예, 깨끗하죠. 실링이에요. 손톱으로 눌렀을 때 지금 단단하잖아요. 근데 하지만 여기서 싸제 실링이라면 손톱으로 누르시면 들어가요. 푹 터져요. 이 뒤에 핸들 자체는 잘라요. 자른 다음에 재용접을 하기 때문에 이 라인 자체 용접이 들어가면 여기 보시면은 지금 동그랗게 두 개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게 스팟, 예, 스폰 용접 자국인데 이 라인도 용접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가 없어져요.
네네, 스팟. 네네네.
물이 차 있게 되면은 이 녹이 다 쓸겠죠. 근데 깨끗하죠. 지금 보시면은 이쪽도 라인 자체도 다 실링 들어가 있고 다 잘 발라져 있죠. 네, 먹은 게 없습니다. 휠 하우스 보시는 방법은 스팟 용접 자국 있는지, 왜냐면 이거는 망치로 두들겨서 피기 때문에 다 찌그러져요.
네.
볼트 풀렸는지 같이 봐주시면 되고요. 보시면 안 풀렸죠. 볼트가 휀다 하나 들어가 있는 거, 예, 끝면만 보시면 되고요.
네네네네네네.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볼트 풀렸는지 안 풀렸는지 보시면 되고, 안 풀렸죠. 실링도 한번 만져주세요. 손으로 딱딱한지. 오일 색상은 지금 노란 색상 보이시죠? 깨끗해요. 예, 브레이크 오일 색상 좋고요. 슬러지가 있는지 없는지 보시면 돼요. 슬러지는 없어요.
네.
겨울에 보통 얼마나 슬러지가 생기는데 이 안쪽도 검은 게 아니라 노란색으로 보이시죠?
네. 네네.
이거는 엔진오일 관리 그래도 해주신 거고요. 이 옆에도 보시면 깨끗하죠?
네.
그리고 뭐 보통 10년 지났는데 담배 피시면 여기 다 노랗거든요. 그런 거 이거 빼고는 괜찮아요.
네네네.
소리 좋죠. 엔진 소리 있고 knocking이라던가 벨트 찢어지는 그런 소리, 찌지지 이런 소리 안 들리시죠? 이제 떨어뜨려 볼게요. 없죠. 하부 진동이나 굉장히 조용하죠. 미션은 당연히 변속되는 느낌은 나요.
그렇죠. 네.
왜냐면 근데 앞으로 쏠린다거나 반응이 늦다거나 하면은 안 좋은 건데, 보시면 바로바로 반응이 오죠. 이 정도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
K7도 그럭저럭 주행감은 괜찮았는데, 얘는 금방 80이야.
네, 정숙하죠. 여기 보시면 이게 하체거든요. 이게 받쳐주는 게 이거는 지금 노후 없습니다.
쇼버, 등속, 의무기어 괜찮아요?
1년 6개월 좀 지나서 뵙는 것 같아요.
네네.
다시 이제 맨투맨 오셔가지고 아버님 차량 이제 구매를 하시려고 ES350 옛날에 명차였죠.
네.
6천만 원이 넘는 차였는데 지금 시가로는 한 7, 8천 할 거예요. 올라오셔가지고 또 차량 보시느라고 너무 고생 먼저 많으셨습니다.
아유, 네, 고맙습니다.
예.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또 한번 맨투맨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이, 네.
그때는 제가 안 봤어요.
네네.
대표님들이랑 보셨는데 오늘 오셔서 제가 이제 차량 봐드렸는데 좀 어떠셨나요?
네. 네, 아, 오늘 뭐 아침 일찍 왔는데요.
네.
수원역까지 또 픽업도 나와주시고 또 오늘 하루 종일 또 같이 차량도 계속 보고 식사도 같이 하고 오늘 아주 즐거웠습니다.
아, 그렇죠. 아, 감사합니다.
네네.
오늘 또 오셔서 환경 설정이나 이런 것도 다 오픈해 드리면서 봤는데 좀 다시 한번 이런 거 봐보시니까 좀 어떠셨어요?
네네. 전에 차 살 때도 다 받고 했던 거였지만 또 뭐 그때랑 조금 달라진 것들도 또 친절하게 잘 설명해 주시고 또 그래서 뭐 저는 항상 뭐 계속 믿고 찾는 맨투맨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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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다음에 또 차 살 계획이 있다든지 주위에서 또 차 사신다고 하시면 저는 맨투맨 적극 추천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두 대의 차량을 봤는데 첫 번째 차량으로 이제 결정을 해주셨어요.
네. 네네네네.
6만 킬로짜리 두 대를 비교를 해보셨는데 곡선 넘어가서 본 차량은 너무 상태가 안 좋았고 뒷자리도 지금 시트 보시면 쭈글쭈글하죠.
네네. 네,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네.
더 아까보다
네.
타이어도 펑크 났네.
타이어가 좀 더, 예, 펑크나고 지금 다 부식이 일어나잖아요. 이쪽에 녹 올라오잖아요. 아까 거랑 틀리죠.
네.
요 차량은 그나마 이제 상태가 괜찮고 해서 저희가 결정을 했는데 차량에 대해서는 만족을 해주시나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만족합니다. 제가
어떤 게 가장 만족스러우셨어요?
고배기량이긴 하지만 또 V6고 또 승차감이나 이런 것들이 10년 전 차량이라고 해도 지금 차량이랑 뭐 충분히 견줄 만한 좋은 명차였습니다.
네. 네. 다음에도 혹시 이제 바꾸시게 되면 맨투맨 방문해 주실 의향 있으신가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럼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주위 분들한테 추천해 주실 의향 있으세요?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동차 등록번호 적어드린 거고요. 6만 킬로 탄 ES350 모델, 그다음에 그 공진원시 각자예요. 그 차량 구입하시는 거 매매 금액은 980만 원. 차량 내외관 확인해드렸고 시운전 리포트 사고 이력까지 고지하고 출고한다는 거고요. 소모품 AS 불가, 단순 변심으로 인한 교환비 환불 불가, 그다음에 위탁 차량이기 때문에 현금 영수증 불가한 거 알고 계시면 되고, 확인되었으면 오늘 날짜 성함 사인 주시면 돼요.